자, 삼성전자 유리기판 진출했습니다. 핵심 소부장 관련 종목들 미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그중에 한빛레이저, 이 종목 향후 엄청난 급등이 나올 거예요. 한빛레이저의 주가 전망과 목표가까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은 필수예요. 한빛레이저 전략 본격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반도체 유리기판 직접 뛰어든다라는 기사를 통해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난도 높아 직접 개발 추진한다는 거죠. 난이도가 높아요. 자, 기술 장비 주도, 제조는 외주, 차세대 반도체 파운드리 강화한다. 자, 차세대 유리기판 게임 체인저다라는 거 설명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가 중요하죠. 삼성전자 반도체 유리기판 상용화를 위해 자, 복수의 소재 그리고 부품, 장비, 자, 소부장이라죠. 자, 소부장 협력사들과 협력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자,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삼성전자하고 협력을 하고 있는 소부장 장비, 부품, 소재 종목들 앞으로 미친 급등이 본격화된다는 겁니다. 정말 집중하셔야 돼요. 자, 삼성전자만의 독자 공급망 구축한다는 계획이다. 이미 기술 논의를 시작했다. 자, 삼성전자 유리기판 개발 추진이 확인된 건 처음이더라. 자, 본격적으로 발표를 한 거예요. 자, 인텔, 앱솔릭스, 삼성전기, 엘지이노텍 준비하고 있죠. 그중에 SK의 앱솔릭스가 가장 앞서고 있습니다. 자, 유리기판 생산에 필요한 제반 기술과 장비는 삼성전자 주도로 확보하고 생산은 외주에 맡겨 최종 조달할 계획이다. 자, 유리기판 필수로 교체를 해야 돼요. 에이아이 시대. 자, 삼성전자 유리기판 추진, 반도체 업계에 상당한 파장을 낳을 전망이다. 게임 체인저예요. 만약 삼성전자가 양산에 성공, 규모와 성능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내면 반도체 기판 시장을 선점하는 반도체 제조사가 될 수 있다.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표를 보시게 되면 지금 에스케이씨가 가장 앞서 있죠. 지금 양산 준비하고 있고요. 삼성전자 발빠르게 따라갈 걸로 보이고요. 자, 인텔 그리고 엘지이노텍. 자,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지금 유리기판 이천이십오 년도 로봇 유리기판 수백 프로, 많게는 저가 대비해서 천 프로짜리도 속출을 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이제 시작하는 종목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와 관련된 협력사들, 소부장 종목들 앞으로 미친 급등이 나올 예정인데요. 기존의 핵심 종목도 마찬가지고, 자, 여러분들이 생소한 종목들까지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자, 영상 절대 스킵하시면 안 돼요. 굉장히 중요해요. 자, 좋아요 기본으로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필수예요. 돈 버시려면, 큰 돈 버시려면 구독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자, 삼성전자 유리기판. 지금까지는 에스케이씨 관련해서 유리기판 본격적으로 다뤘는데, 이제 삼성전자 주도하는 유리기판 핵심 종목 미친 급등 종목들 브리핑 시작합니다. 자, 한빛레이저 바닥권 대비해서 들어오게 되면서 한 차례 강세권이 나왔고요. 다시 조정이 나오게 되면서 삼성전자 뉴스로 인해서 세게 등이 한번 연출됐고요.
금요일날 추가 급등이 나오면서 칠 퍼센트대 급등 마감했는데요. 자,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매수가는 사천오백 원 전후, 그리고 오천 원 이하 여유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시가총액 천백억 수준밖에 안 합니다. 자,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목표가 한빛레이저 삼성전자 소부장 핵심 종목으로 봤을 때 일 차 만 원은 기본이고요. 만 오천 원도 충분히 갈 수 있어요. 자, 백 퍼센트 따블건, 이백 퍼센트 따따블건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는데 월요일날 당장 매수 신규라도 진행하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걱정하실 게 없어요. 저만 잘 따라오시면 되고요. 자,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방 있어요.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들어오세요. 댓글 아래 입장하시면 텔레그램 방 무료에 무료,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오 초면 돼요. 입장하시게 되면 자, 한빛레이저 모든 전략과 매매 그리고 집중권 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들어오셔서 초대박권 수익 같이 가시기 바랍니다. 주말 사이에 열어놨어요. 모든 분들 다 들어오시라고 끝나게 열어놨습니다. 자, 하이젠알앤엠 삼백 퍼센트까지 수익 드리고 있고요. 유리기판 전반적인 종목들, 로봇 전반적인 종목들 모든 리딩 함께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완벽한 기회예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이제 필수죠. 구독 안 누르시면 돈 못 벌어요. 구독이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유리기판 핵심 종목 리딩까지 소통방 입장까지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모든 분들이, 그렇게 많은 분들이 미치도록 입장을 하고 싶어 하시는 텔레그램방, 자, 정말 많은 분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운영이 되면서 이렇게 미친 급등 수익을 드리고 있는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자, 계좌 손실 때문에 굉장히 힘드신 분들, 자, 원금 회복의 희망도 한번 써보고요. 자, 상황에 따라서 이 방에서 지금 하이젠알앤엠 삼백 퍼센트 통수익 드렸고요. 자, 클로봇 백 퍼센트 통수익도 드렸고요. 그리고 상한가 내진, 그리고 하루 당일 급등 수익도 꾸준히 드리고 있다는 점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나면 안 들어가면 정말 못 참을 정도로 입장하고 싶어 하실 겁니다. 자, 특히나 특별한 서비스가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장전 여덟 시 오십삼 분, 여덟 시 오십칠 분, 여덟 시 오십팔 분, 아홉 시 장전이죠. 하루도 빠짐없이 장전 아홉 시 전에 세 개의 종목들을 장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자, 첫 번째 종목 여덟 시 오십삼 분에 드린 종목 아이언 디바이스입니다. 아이언 디바이스. 자, 아이언 디바이스 애플까지 음성 스마트홈 오에스 개발 눈독 들인다.
자, 삼성과 팔백육십조 시장 겨룬다. 자, 국내 유일이죠. 국내 유일 앰프칩 설계사. 자, 에이아이 확산으로 인해서 음성 쪽의 기술 가진 종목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가 매수 진행했죠? 자, 어떻게 됐을까요? 자, 보합권 출발했고요. 장중 십육 퍼센트까지 급등했어요. 자, 화끈하게 수익권 드렸고요. 아이언 디바이스는 앞으로 꾸준하게 계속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오늘 매도 사인까지 드렸는데 향후 신규 사인도 한번 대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여덟 시 오십칠 분에 드린 장전에 여덟 시 오십칠 분. 자, 바로 에스오에스랩입니다. 자, 이 종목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 종목 향후 지속적인 미친 급등이 지속적으로 나옵니다. 자, 자율주행 관련 핵심 라이다 생산업체고요. 자, 오늘은 로봇 관련 종목으로 시세가 나고 있어요. 자, 어떻게 됐죠? 이 퍼센트대 출발, 장중 상한가 근처까지 타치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이십육 퍼센트 급등권이 나오게 되면서 상한가 진입을 시도하고 있죠. 자, 이렇게 입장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통상한가 급등 시세도 가져갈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종목은 미리 사는 거죠. 미리 사시고 대비를 하시는데, 자, 구독을 하시게 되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 에스오에스랩 오 일 전 영상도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일 개월 전에도 초기 급등 구간에도 사인을 드렸고요. 자, 일 개월 전, 이 개월 전, 일 개월 전, 자, 불과 오 일 전에도, 자, 보세요. 제목 자율주행 관련주 에스오에스랩 따따블 갑니다 하는 영상. 자, 오 일 전에 드린 영상 목표가까지 제시를 해드리면서 미리 전략을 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방에 미리 사인을 드렸고요. 오늘 시가 사인까지 드렸는데요. 잠시 영상 오 초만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천 원, 칠천 원대 제시를 해드리고 나서요. 자, 수직 급등으로 만 오천 원까지 더블권 수익을 드렸다는 점. 자, 근래 들어서 주가 조정과 횡보 구간이 박스권을 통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차 급등권으로 가기 위한 모든 걸 다 만들어놨다. 자, 만 이천 원에서 만 삼천 원대 매수 구간을 보시고요. 자, 실적으로 급등한다 말씀드렸죠. 자, 목표가 최소 삼만 원까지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더블권, 이백 퍼센트. 자, 보셨죠? 목표가 삼만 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대 매수가를 통해서 목표가 삼만 원 제시를 해드렸죠. 자, 실제적으로 이루어지는 상황이고요. 자, 보시면 여덟 시 오십칠 분 신규 사인까지 드린다는 거, 실제적으로 사인이 나가고 급등이 나온다는 거. 자, 에스오에스랩 아직까지 멀었어요. 오늘 상한가 근접하는 시세 바로 나왔죠. 자, 이렇게 급등 수익 그리고 통으로 상한가도 먹고요. 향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자, 목표가 삼만 원까지 들고 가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텔레그램방 입장하시게 되면 실제적인 사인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매수 알람 사인 받기만 하면 이렇게 급등 수익 그리고 더블권, 따 더블권 가져가시는 거죠. 자, 세 번째 종목 여덟 시 오십팔 분. 자, 전진건설 로봇이에요. 전진건설 로봇.
여러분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재건 종전이 다가오게 되면서 이제 재건 종목들 정말 집중하셔야 돼요. 재건 종목들 이제부터 본 게임입니다. 자, 전진건설 로봇 금요일 어떻게 됐죠? 자, 이 퍼센트대 출발해서요. 자, 지금 상한가 또 근접하고 있어요. 자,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죠? 자, 오늘 시가 사인도 드렸고요. 전진건설 로봇 상한가 근접, 통상한가 나오고 있다는 거. 자, 전진건설 로봇 이 주 전에도 드리고요. 일 개월 전에도 전략 드리고요. 계속해서 전략을 드리고 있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삼 주 전에도 드리고, 이거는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 계속해서 전진건설 로봇 구독만 하시면 이렇게 초대박이 난다는 거. 자, 미리미리 전략을 다 드렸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 자, 전진건설 로봇 지금 상한가 근접하는 시세가 나오고 있어요. 자, 우크라이나 재건 종목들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설명드릴 거고요. 전진건설 로봇도 가져가는 방향. 자, 오늘 입장하신 분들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시가 매수 알람사인 딱 받고 오늘 통상한가가 나오고 있다는 점. 자, 에스오에스랩도 상한가 근접하는 시세, 아이언 디바이스 굉장히 끝내주는 단기 흐름 나왔고요. 자, 전일에도 보면 신테카바이오. 자, 여기 전진건설 로봇 어제도 사인 있었죠? 자, 어제자 이월 육일, 이월 육일 어제자 보시게 되면 어제도 사인 드렸고요. 자, 오늘도 사인 드렸고요. 자, 클로봇 어제도 사인 드렸고요. 그리고 온코크로스는 어제 상한가까지 뽑아냈다는 거. 자, 이렇게 미친 급등 수익이 지속적으로 나고 있다는 거. 상한가 내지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그리고 삼백 퍼센트 하이젠알앤엠 이 방을 통해서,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모든 수익을 드리고 있다는 점. 자, 실제적으로 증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어떤 무식한 분들은 댓글에 자, 오른 것 가지고 설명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신데, 자, 미리 영상을 추천을 드렸고요. 제작을 해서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사인까지 드리고, 전진건설 로봇은 어제도 사인 드렸다고 말씀드렸죠. 에스오에스랩 오늘 시가매수 통상한가? 자, 이런 수익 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입장만으로 이렇게 급등 수익 가져갈 수 있어요. 자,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많으시겠죠? 그리고 정말 주식으로 큰 돈 한번 벌어보신 분들 절실하시겠죠? 자, 그러신 분들 모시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 간단해요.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입장 주소가 있습니다. 오 초면 돼요. 클릭만 하시고 입장하시면 되는데, 자, 주말만큼 제가 정말 통 크게 한번 쏴드리도록 할게요. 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무료에 무료, 유료 아닙니다. 무료 방송이에요. 무료 텔레그램 방 화끈하게 너무 많은 분들이 요청하시고 제발 좀 열어주세요 해서 제가 통 크게 주말 사이 무제한으로 모든 분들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지금까지는 제한을 걸었죠. 백 명, 이백 명 제한을 걸었는데 자, 무제한으로 이번만큼은 다 들어오실 수 있게 제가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끈하게 열어두니까 들어오세요. 대신 무제한이라고 하지만 방 하나 새로 팠는데요. 천오백 명짜리 방이에요. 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기도 한데 저번에 보니까 하루 만에 다 차는 걸 보면 입장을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입장하세요. 손가락 가세요. 안 가면 늦습니다. 이렇게 미친 급등 수익 가져가려면, 초대박 수익 가져가려면 미치도록 입장하시는 겁니다. 자, 또 하나의 기가 막힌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고정된 메시지가 있어요. 상단에 고정된 메시지가 있는데, 자, 여기 끝에 종목명 하나를 올려두고 있습니다. 삼, 사 일 주기로 교체를 하게 돼서 종목명 하나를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왜 이 종목들을 올려드리냐? 시가 매수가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유가 안 되시거나, 자, 그래서 누구나 여유 있게 언제 어디서든 매수 매도가 가능한 종목, 정말 센 종목을 하나씩 올려드리고 있는데 최소 삼십 퍼센트짜리 확률이 수익이 큰 종목으로 올려드리고 있죠. 자, 이번 주말 긴장하세요. 여러분들 정말 긴장, 초긴장하셔야 됩니다. 제가 백 퍼센트 넘어 이백 퍼센트까지 낼 수 있는 제이의 하이젠알앤엠 종목 야심차게 올려놨어요. 자, 제가 주말을 맞이해서 통 크게 서비스 해드리려고 타이밍만 보고 있었는데 다음 주 당장 사게 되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날만한 종목 하나 센 거 하나 올려놨습니다. 자, 이거 절대 놓치지 마세요. 놓치면 바보 됩니다. 자, 이것까지 확인을 하시는 겁니다. 댓글 아래 텔레그램 방, 그리고 입장을 하시게 되면 이백 퍼센트짜리 약속 드렸어요. 저번에도 약속 드리고 삼백 퍼센트 하이젠알앤엠 드렸다는 거 기억나시죠? 오셔야 됩니다. 절대적으로 오셔야 돼요. 저 종목까지 확인하시는 겁니다. 입장 서두르세요. 자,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아직까지 텔레그램 방 입장 안 하신 분들 제가 주말 사이에 무제한으로 풀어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서둘러 입장을 하시고요. 자, 다음 주 또 초대박 수익 내러 같이 가시는 겁니다. 수고들 하셨고 저는 또 다음 주 초대박 종목들 들고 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